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사각턱 재건 수술 후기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앞선 포스팅에서는 조금 더 턱을 크게 만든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턱을 조금 작게 만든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각턱 재건을 계획할 때 사각턱의 크기를 어느 정도로 만드느냐, 대부분은 수술 전의 모습과 현재 수술 후의 모습 중간 어디쯤을 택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에도 고려해야 될 내용이 두상의 모습, 얼굴의 전체적인 좌우 폭과 피부의 상태, 얼굴의 전체적인 비율, 이런 것들, 피부 상태들을 한꺼번에 고려해서 어떤 모습을 만들어갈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두상이 넓지 않고 수술 후에 이렇게 하악이 너무 작아진 느낌이 들어서 얼굴 비율이 조금 깨진 경우입니다. 그래서 정면 효과는 많이 주지 않기 위해서 하악은 조금만 만들었고요. 이 수술 전 모습에서 이 목선을 보시면, 목선과 귓볼과 이 하악각의 모습을 보시면 수술 후에 한 요만큼 정도 하악각이 만들어진 모습이고, 정면 효과도 수술 전후를 비교해 보시면 그리 많이 생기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특징적으로 턱끝 체부가 많이 절골이 됐을 때, 절제가 됐을 때 이렇게 입꼬리 밑에서 함몰이 관찰되고, 그 다음에 턱끝의 길이의 축소가 좀 과다하게 됐을 때는 근육의 뭉침과 이렇게 턱끝에 이렇게 평평하게 보이는 이런 모습이 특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길이 연장과 약간의 전진술을 통해서 턱끝 모양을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어, 측면 모습을 보시면 특징적으로 보이는 하악각 과절제 환자의 모습이 이 환자분에서 다 관찰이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이는 것은 이렇게 하악각이 소실되면서 이렇게 함몰이 이 부분에서 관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체부 쪽에서는 약간의 볼처짐 같은 늘어짐이 관찰되고, 그 다음에 입꼬리 근처에서는 이렇게 함몰된 이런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또 턱끝이 과다하게 줄어들었을 때는 근육이 뭉치면서 앞에 볼록한 라인이 생기게 되고요. 반면에 턱끝에 정상적으로 있어야 될 볼록한 모습보다는 평평해지고 근육이 뭉치고 이쪽 부위에는 호두주름이라는 것이 특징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또 이렇게 과절제 됐을 때는 이중턱이 따라오게 되죠. 그래서 이 환자의 재건 수술 계획에 있어서는 적절히 하악각을 만들어주고 체부 쪽 볼륨을 주고, 이 함몰 부위에 대해서는 외측 하방으로 볼륨을 줘서 이런 함몰을 교정했고요. 또 이 턱 끝에 근육 뭉치는 부분은 수술 중에 근육을 살짝 잘라주는 그런 조작을 통해서 이쪽 부분 길이 연장을 했고, 그 다음에 턱끝 자체도 길이 연장과 약간의 전진을 통해서 이쪽 부위에 돌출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 모습을 보시면 적절히 어느 정도 만들어진 하악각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체부 쪽에 약간의 늘어짐이 아직 관찰이 되지만 그래도 이쪽 함몰 부위는 많이 관-, 어, 개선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턱 라인도 정상적으로 보이는 이런 턱 라인을 만들어 주었고요. 부가적으로 이런 수술을 통해서 이중턱도 개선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 특징적으로 보이는 그 이런 S자 라인의 그 울퉁불퉁함을 환자분께 이전 포스팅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교근이 하악각이 잘리면서 피부를 같이 함께 가지고 위 방향으로 당기게 돼서 이쪽 부분은 하악각을 아무리 많이 잘라내도 늘어짐보다는 이렇게 함몰로 나타나게 되고요. 또 이 부분은 입꼬리 당김근이 뼈에 붙어 있던 것이 떨어지면서 피부를 같이 함께 들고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함몰이 관찰이 됩니다. 반면에 이 중간 부위에는 특별히 근육이 없기 때문에 약간의 늘어짐, 그러니까 platysma라고 해서 목에 있는 근육들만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쪽은 늘어지는 양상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특징적으로 꺼지고 튀어나오고 꺼지고 이런 하악각 과절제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좌사면 모습을 보시면 특징적으로 보이던 모습이 조금 더 과장돼 보이는데요. 저게 하악각이 없어서 개턱 느낌이 나고, 이쪽은 볼처짐이 관찰이 되고, 이쪽은 함몰이 관찰되고, 근육이 뭉치면서 이쪽에 볼록한 모습이 관찰이 되고, 이쪽은 평평해지면서 호두주름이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술 전 모습에서도 그 모습이 그대로 관찰이 되고 있고요. 수술 후 모습을 보시면 하악각이 어느 정도 만들어진 모습과 볼처짐이 약간은 남아있지만 이 함몰은 많이 교정된 모습이고요. 턱끝도 수술 전에 비해서 친 포인트가 이쪽에 위치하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라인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실제 모습에서도 이러한 턱 라인이 조금 자연스러워진 모습과 얼굴 비율이 조금 더 나아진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어, 우측면 모습에서도 보시면 함몰, 약간의 늘어짐, 이중턱, 턱끝의 뭉침, 그 다음에 평평한 모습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수술 후에 어느 정도 각이 생기고 체부 쪽에 볼륨이 만들어지면서 함몰은 교정되고 이중턱은 개선이 되고 턱 라인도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사면 모습에서도 함몰 관찰되고요. 약간의 늘어짐 관찰되고 함몰 관찰되고 이중턱 보이고 있고요. 수술 후 모습에서 턱 라인이 전반적으로 만들어져서 조금 또렷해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실제 모습에서도 어느 정도 자연스러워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요. 하악각은 또렷해지고 싶은데 얼굴은 커지기 싫다. 사실 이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의미인데요. 사실 현실적으로는 그 두 가지를 다 얻기는 힘듭니다. 어, 하악각이 많이 잘리면 잘릴수록 정면 효과는 어느 정도 보는 것은 맞고요. 하지만 하악각을 또 많이 만들어주면 줄수록 또 측면에서는 이 턱 라인이 또렷해지는 모습이 관찰이 되지만 반대로 정면에서 얼굴이 커진 느낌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많은 상담을 하면서 환자분들이 원하는 이 두 가지를 얻기 위해서 사실은 많은 노력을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 두 가지는 서로 양면성이 있는 이중성이 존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술 전 모습과 수술 후 많이 삭제된 모습, 그 중간 어디쯤에서 어느 쪽으로 무게를 두느냐, 얼굴이 커지는 게 정말 싫다 하면 옆 라인은 어느 정도는 포기를 해야 되고요. 옆 라인이 또렷해지기를 바란다면 어느 정도의 정면 효과가 생기는 것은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중간을 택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인 듯하고 환자분들도 많이 고민하시는 내용인 듯합니다.
실제 수술 후 모습을 보시면요. 씨티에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condyle에서 하악 과두에서 내려오는 정상적인 턱 라인이 있고, 수술을 안 한 상태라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턱 라인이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실제 재건 수술에서도 이런 정상적인 턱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여자의 경우는 이 턱 라인을 넘지 않게 대부분 만들게 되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삭제된 양에 비해서 이 외측으로 어느 정도 볼륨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 수술 후 모습도 보시면 이 condyle 라인에서 거의 일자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외측 볼륨을 요 정도는 줘야 어느 정도 각이 생긴 모습을 볼 수 있고, 남자의 경우 또는 여자인데도 이렇게 교근이 많이 발달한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바깥으로 더 볼륨을 줘서 그러한 함몰을 조금 또렷하게 하악각을 만들어주는 그런 모습도 어, 디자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턱끝 길이가 짧아진 모습도 이렇게 약간 길이 연장하고 전진을 통해서 만들고요. 이쪽 체부 쪽에 볼륨 없는 것도 외측 하방으로 볼륨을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술할 때 기존 수술에서 사용했던 이런 금속이나 어떤 플레이트 스크류 고정은 대부분 다 제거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어, 왼쪽 측면에서 보시면 하악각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턱끝 전진되고 약간 길이가 늘어난 모습 볼 수 있고, 이 체부 쪽에 외측 하방으로 볼륨 만들어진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마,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악각 만들어진 모습이 보이고요. 체부 쪽 볼륨, 턱끝 모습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면에서도 어느 정도 외측으로 볼륨이 만들어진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체부, 그 다음에 턱끝도 전진되고 길이가 약간 늘어난 그런 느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개를 든 모습에서 보시면 약간의 비대칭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쪽에, 이쪽 부위에 볼륨을 조금 더 주고 이쪽은 조금 덜 주는 그런 식으로 어, 비대칭도 어느 정도 고려를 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였고요. 고개를 숙인 모습에서 보면 이쪽 함몰이 관찰되던 양쪽 입가 쪽에 외측 하방으로 볼륨을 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사각턱 재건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주시는 질문이 얼굴 너무 커지는 거 아니냐, 턱선이 좋아지냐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어, 정도의 문제입니다. 어떤 제 스타일이나 어떤 제가 추구하는 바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얼굴 두상과 피부 상태, 그 다음에 뼈의 상태를 보고 한꺼번에 고려를 해서 환자분이 또 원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렇게 각을 만들어 주게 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조금 더 크게 만들 걸 그랬다라는 생각이 있으신 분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반대하고요. 왜냐면 이렇게 각이 더 또렷해지면 또렷해질수록 얼굴의 정면 효과가 커지거든요. 실제 이 모습에서도 보시면 어떤 분들은 이 모습이 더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측면 사면에서 보시면 이런 함몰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요 정도의 볼륨 증대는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갸름함을 유지하면서 하악각을 만들고 턱 라인을 또렷하게 만들고 싶다. 이런 부분은 사실은 뼈 수술만으로는 완전히 해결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어, 정이나 그런 경우에는 하악각을 최소한으로 만들고 이 늘어진 피부, 남는 살을 이렇게 리프팅을 통해서 조금은 만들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이십, 삼십 대 되시는 환자분들께 그렇게 리프팅 수술까지 이렇게 큰 절개창 흉터를 남기면서까지 젊은 나이에 리프팅 수술을 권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사각턱 재건술을 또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